안녕하세요, 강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시큼텁텁해서 안먹고 묵혀두는 매실장아찌가 있죠. 냉장고만 차지하고 버릴까 말까 한 이 매실장아찌를 없어서 못 먹을 정도 맛있는 매실장아찌로 만들어 보겠어요. 집에 이렇게 시금텁텁해서 먹지 않고 있는 매실장아찌가 있으면 이렇게 감초하고 이 대추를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씨를 발라줍니다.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씨를 발라줘요. 대추는 씨에 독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씨를 발라내고, 이 대추와 감초는 매실의 신맛을 중화시켜주고 독성도 없애주며 깊은 맛을 나게 하여 맛있는 매실장아찌가 됩니다. 매실 십 킬로그램이면 대추 백 그램, 감초 백 그램을 섞어서 삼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후에 드시면 아주 맛있게 변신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미 일, 이렇게 섞어서 담은 지가 일 년이 넘었어요. 다 우러났고 이제, 이제 맛있게 무쳐 볼게요. 네, 고추장이 두 큰술입니다. 고추장 두 큰술, 사과, 양파, 마늘청 다대기가 두 큰술, 그 다음에 참기름이 한 스푼이요. 사과, 양파, 마늘청 다대기가 없으신 분은 물엿을 넣으셔도 되고 설탕을 넣으셔도 되고요. 취향 따라 넣으시면 됩니다. 음, 새콤달콤 아주 요즘 더워서 입맛이 떨어졌는데 입맛이 살아나겠어요. 자, 통깨도 한 스푼 넣어주고요. 자, 간단하게 맛있게 됐어요. 여러분도 이렇게 냉장고만 차지하고 묵혀두고 있는 매실장아찌 있으면 이렇게 맛있게 무쳐보세요.